피가 나고 아픈 치질, 방치하면 암이 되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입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 입구역 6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정말 많은 항문 환자분들께서 찾아와 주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치질을 오래 두면 암이 될 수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사실 항문 점막이 늘어나고 튀어나오는 치질, 소위 치핵은 악성 질환인 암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흔히 직장암, 항문암과 치질은 발병 원인과 증상에서 많은 점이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과다한 육류 섭취와 변비는 직장암, 항문암과 치질 모두에서 매우 흔하게 발견되고요. 혈변 또한 암과 치질 두 질환에서 흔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대장암, 직장암에서는 오래되고 색이 진한 잠혈이 흔하다면 치질, 치핵에서는 밝고 선명한 선혈이 흔합니다. 암과 치질은 구분되는 질환이지만 이렇게 원인과 증상이 비슷한 점이 있다 보니 혹시 항문이 불편하시거나 걱정이 되실 때는 가까운 외과 의원을 방문하셔서 확인을 받으시면 좋습니다. 특히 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흡연의 과거력이 있고 혈변, 변비, 뒷무직 등 항문 증상이 심한 경우 반드시 확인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건대성모외과는 초음파와 내시경 그리고 조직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항문 질환의 감별이 가능하고 통증이 덜하고 일상회복이 상대적으로 빠른 비절개 레이저 치질 수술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전문의 장원철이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하이닥터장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